여러분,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 사람들이 가끔 쓰는 말이 있어요. 그중에 하나가 뭐냐면 마음은 원하는데 육신이 약해서, 이런 말일 것 같아요. 혹은 나는 기본적으로 죄인이야. 악해, 사람은 악해서 그래. 그런가 봐. 이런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정말 어떤 면에서 보면 인간은 연약한 존재 같습니다. 여러분, 문제 하나를 낼게요. 맞추면 상품을 드려야 될까요? 기린은 태어난 지 몇 분 만에 일어날까요? 어린이들도 맞춰도 돼요. 한 시간 땡, 일 분 땡, 십 분 땡. 오, 비슷했어요. 삼십 분. 기린은 태어난 지 삼십 분 만에 일어선다고 해요. 근데 사람은 어떻죠? 몇 년을 키워야 뛰어다닐 수 있습니까? 일 년. 사람은 일 년. 여러분, 인간은 누군가 돌봐주지 않으면요, 생존할 수 없는 그런 존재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라면서 어때요? 또 끊임없이 자신의 가치를 발견하고, 여러분 나름대로 인생을 살도록 그렇게 양육받기보다 어떻죠? 놀랍게도 어릴 때부터 끊임없이 비교당하면서 사는 게 이 시대의 어린이들이지 않은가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로부터 비교당하고 또 무가치한 존재로 여겨지면서 그렇게 의식적으로 주입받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해봐요. 여러분, 아이들을 강하게 키울 수 없는 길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강하게 키울 수 있는 길이 없는 것 아니지만, 불행하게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연약한 존재로 인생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성경은 인생을 뭐라고 이야기할까? 우리가 오늘 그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로마서 육 장 십구 절에 보면, 여러분이 전에는 자기의 지체를 더러움과 불법의 종으로 내밀, 내맡겨서 불법에 빠져 있었지만 이제는 여러분이 지체의 의의 종으로 바뀌어, 바쳐서 거룩함에 이르도록 하십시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첫 번째로. 그게 성경이 사람이 어떤 존재냐 이야기하는 첫 번째입니다.
기독교의 가르침의 핵심은요, 하나님 없이 스스로의 힘으로 살던 인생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스스로의 힘으로 인생을 살다 보니까 잘 될 때도 있기는 하지만 많은 경우가 깨어지고 또 망가져 있었던 인생들인데, 그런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의 신분을 바꿔주셨다는 것으로, 여러분 바울은 이를 뭐라고 비교하냐면 전에는과 이제는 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를 대조하면서 전에는 너희가 이러이러 이러했었는데 이제는 너희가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예요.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핵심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을 알기 전에는요, 우리의 몸이 악함과 더러움에 방치되어 있었던 존재라는 거예요. 그게 인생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이제는 방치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고 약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이지만 하나님이 인간을 위해 찾아오셨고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인해서 인생이 가지고 있던 그 죄의 값을 지불하셨으니까 이제는 더 이상 악에게 자신을 내어주지 말고 우리의 몸을 의의 종으로 들여서 거룩함에 이르라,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그렇기에 우리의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힘으로는요, 선하게 살 수 있는 힘이 없고 자격이 없지만 그런 우리의 신분을 바꾸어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로마서 삼 장 사, 어, 팔 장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거든요. 육신으로 말미암아 율법이 미약해져서 해낼 수 없었던 그 일을 하나님께서 해결하셨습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아들의 죄된 육신을 지닌 모습으로 보내셔서 죄를 없애시려고 그 육신에다 죄의 선고를 내리셨습니다. 그것은 육신을 따라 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사는 우리가 율법에 요구하는 바를 이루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 스스로는 절대로 선해질 수 없죠. 선해질 수 없다는 것으로, 그게 성경의 가르침인데, 하나님이 인간의 죄를 사하시고 난 다음에 누구를 보내주셨냐면 성령님을 선물로 보내주셨거든요. 그래서 그 성령의 가르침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인간의 죄를 사하시고 난 다음에 보내신 그 성령과 동행하고 그분의 뜻을 따라 살면 인간이 선한 삶을 살 수 있다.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메시지예요.
여러분, 세 번째로 그뿐 아니라 우리 속에는요 뭐가 있냐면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로마서 팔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바 우리는 종일 주님을 위하여 죽임을 당합니다. 우리는 도살당할 양과 같이 여김을 받았습니다. 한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모든 일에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그분을 힘입어서 이기고도 남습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인간이 죄의 자리에 머물러 있는 상태를 설명하면서 바울은 뭐라고 표현하냐면 도살당할 어린 양 같은 존재가 인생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끌려가는, 도축장에 끌려가는 소나 돼지나 여러분 이런 동물들을 보신 적이 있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동물들도 그런 자기들이 죽음을 직감하죠. 여러분, 인생이 이렇게 언제 끌려가 죽을 줄 모르는 그런 것이 바로 인생이었는데, 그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으로 예수님이 죽기까지, 여러분 하나님의 한 분밖에 없는 그 아들을 죽이기까지 인간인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아들이 십자가에 달려 비참하게 죽는 모습을 하나님이라고 쉽게 볼 수 있었을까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이 장면이 있는데 뭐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냐면 이런 말이 있거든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잘 모르셔도 돼요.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어요? 이렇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죽고 싶지 않으셨던 거예요. 그런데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죠. 이것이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그렇게 희생시키면서까지 여러분 충실하시도 않고 거짓말하고 핑계만 대는 그 인생을 품으시고 아들을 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향한 사랑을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내가 인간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느냐? 이 모습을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 깨어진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이 그로 인해서 늘 비교하고 남들보다 더 잘 되려고 하며 누군가를 아프게 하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여기는 시대 가운데 너무 많은 아픔이 가득한 인생을 긍휼히 여기셔서 그 사랑하는 사람이 그냥 죽어가는 것 볼 수 없으셨기에 당신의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죄의 모든 값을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심으로 우리를 향한 사랑을 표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초청합니다. 저와 여러분을 많이 사랑하는 분이 바로 기독교가 말하는 하나님입니다. 그분을 만날 수 있는 자리, 말씀이 들리는 자리로 나아오셔서 끝없이 비교당하면서 나약하다고만 여겨왔던 그 인생 가운데, 인생은 약해, 어리석어, 힘이 없어 라고, 질 수밖에 없어 라고 비난하며 비판하며 어려움에 사로잡혔던 그 인생 가운데 여러분, 주님을 초대하심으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를 발견할 수 있는 그 자리로 나오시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당신 하나밖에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인간을 향한 하나님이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이 말도 안 듣고 내 뜻대로 살지 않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살아가는 인생을 향한 나의 마음이다. 그것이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복음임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듣게 됩니다. 이 시간 그 예수의 복음을 듣고 하나님께 나아오며 반응하는 일들이 이 자리에 넘쳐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계속된 우리 예배 가운데 영광 받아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